안녕하세요. 1등 연습장입니다. 2종보통 기능시험 직각주차 구간 교육과정입니다. 자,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각주차는 1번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그리고 직각주차 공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문고리 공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앞으로 직진만 해서 여기 오른쪽에 경계석에 맞출 건데요. 자, 경계석이 뭐냐면, 자, 이 차가 일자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 보면 이런 노란 선 있죠. 자, 쉽게 얘기해서 이런 노란 선이 있고 이 옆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좀 높게 되어 있죠. 이 부분이 경계석이라는 건데요. 일반 도로에도 인도와 도로를 구분하는 직사각형으로 된 돌이 있죠. 이게 경계석, 연석, 보도블록 같은 얘기입니다. 자, 요겁니다. 요거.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앞으로 직진을 해서 여기 차 문이 앞쪽에 차 문이 여기 있겠죠. 왼쪽 사이드 미러, 오른쪽 사이드 미러입니다. 여기 튀어나온 게. 그래서 오른쪽 사이드 미러 문을 열고 닫을 때 손잡이, 뭐 문고리, 자, 그 부분을 여기다 맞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로 이 부분이 차에서 내리고 내릴 때 요거의 손잡이를 딱 잡아당기면 문이 열리죠. 그런데 이 손잡이를 잠글 수 있는 잠금 장치가 여기 조그맣게 있습니다. 요거 보이세요? 요거 아래 길쭉한 거 말고 그 위에 조그만 게 보이죠? 지금 요겁니다. 요거 바로 위에 있는 거 조그만 거. 자, 그래서 자, 앞으로 왼쪽 오른쪽을 요걸로 맞출 겁니다. 앞으로 문고리 잠금 장치라고 하면 요 조그만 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요 길쭉한 거 말고 여기 요쪽에 있는 거 요겁니다. 자, 이 부분을 이 경계석과 지금처럼 일자로 맞춥니다. 이런 식으로. 이 경계석과 이 문고리 잠금 장치와 경계석을 맞추는데 조금 왼쪽에 맞추셔도 되고 조금 뒤쪽에 맞추셔도 되고 가운데에 맞추셔도 되는데, 그 이유는 오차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너무 그거를 예민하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문고리를 맞추실 때는 자, 운전자의 시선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보서 맞추는 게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앞에 핸들이 있죠. 핸들에 얼굴을 한 10cm 전후 이렇게 핸들 가까이 10 전후 붙여서 이렇게 고개, 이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 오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운전석 제자리 말고 핸들을 한 10cm 전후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 똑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마치고 나서, 자, 핸들을 오른쪽으로 완전히 돌립니다. 돌아가지 않게 끝까지 돌리면 한 바퀴 반이 돌아갑니다. 자, 이 상태로 우회전을 90도 우회전을 할 겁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거를 보시면 됩니다. 자, 우회전해서 똑바로 정지를 하면 되는데요. 자, 똑바로 정지해도 되고 약간 왼쪽으로 삐딱하게 정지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정지할 때 이걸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자, 여기 왼쪽에 모서리 있죠. 요 부분을 어디에다 맞추냐면 경계석과 바닥이 붙은 이 밑부분. 자, 이 모서리가 여기에서 이 노란 선 사이 아무데나 맞추셔야 돼요. 이거를 아주 예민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어느 정도 이거를 맞춰놓고 핸들로 미세하게 잡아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맞추면 차가 왼쪽으로 좀 삐뚤어져 있죠. 그리고 조금 더 앞으로 가면 차가 점점 수평이 됩니다. 자, 이 차이는 여기서 앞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살짝 붙이면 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핸들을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원 있죠. 지금 이거. 자, 원이 3개 있죠. 작은 원이 3개 있죠. 그 중에 가운데 거, 이거 기준으로 잡고 한 바퀴 반을 풀면 차 바퀴가 똑바로 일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우선 한 바퀴 제자리에 오면 한 바퀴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작은 원이 아래로 내려가면 반 바퀴, 합쳐서 한 바퀴 반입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반을 풀면 차 바퀴가 일자로 됐기 때문에 앞으로 가는데요. 자, 이때 앞으로 쭉 들어가면서, 자, 앞으로 쭉 들어가면서 왼쪽으로 좀 붙여주셔야 돼요. 자, 이때 왼쪽 거울과 이 앞쪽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 간격은 어느 정도가 좋냐면 뭐 30cm, 20cm 다 좋은데요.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노란 선의 넓이가 있습니다. 노란 선 넓이에 하나, 둘, 세 개 전후. 자, 그래서 지금보다 왼쪽으로 좀 붙여야 되기 때문에 핸들을 왼쪽으로 좀 돌려서 붙이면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올 때 여기 있는 경계석 요 부분과 맞춰서 들어와도 되는데요. 중간에 경계석이 이렇게 끊어져요. 그래서 그것도 신경을 쓰시고 아무튼 이렇게 들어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이 간격도 중요하지만 차 방향이 일자로 이렇게 똑바로 돼 있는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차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똑바로 돼 있지 않고 차가 오른쪽으로 꺾이거나 왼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으면 결과가 안 좋아질 확률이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바로 똑바로 일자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디 맞추냐면, 자, 또다시 왼쪽에 있는 문고리를, 자, 경계석입니다. 공식을 여러 가지 적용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무조건 이 작은 문고리 잠금 장치를 경계석에 무조건 맞추세요. 노란 선 지나서 여기 있죠. 요 부분을, 그렇죠. 약간 오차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맞췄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들을 오른쪽으로 반바퀴. 자, 아래 작은 원이 쭉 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요. 반만, 아래 있는 게 180도 올라왔으니까 반바퀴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여기 모서리에 맞출 겁니다. 자, 요 끝부분을 여기 모서리에 맞출 건데요. 자, 시험 장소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대부분 경계석이 있습니다. 경계석이 없는 특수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거는 미리 확인해 하시면 되고, 저희 연습장 같은 경우는 오시는 분 전원을 시험 장소를 확인해서 거기에 맞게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일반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 모서리를, 이 거울 끝 부분을 모서리에 맞추는데 어떻게 맞추냐면, 자, 일단 한번 보세요. 자, 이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어디냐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노란 선 말고 여기에 이 경계석 모서리, 경계석 모서리. 자, 웬만한 학원엔 다 있고 미리 요걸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자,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이거를 굳이 맞추기 위해서 앞뒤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낭비를 하는 것보다는 약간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뒤로 가야 되니까 기어를 후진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나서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 거울을 보면서 후진을 할 겁니다. 자, 언제 정지를 하냐면, 자, 이렇게 쭉 가다가 차 방향이 똑바로 되면, 자, 어느 정도 똑바로 됐죠. 자, 지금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사실은 어느 정도 오다가 이쪽 거울을 보시는 게 좋아요. 이 뒷바퀴가 달 수가 있거든요. 어쨌든 똑바로 차 방향이 똑바로 돼 있으면, 그 다음에 다시 핸들을 한 바퀴 반. 자, 한 바퀴 반을 풀어서 뒤로 흰색 선, 여기 흰색 선 있죠? 요 흰색 선을 밟으러 갈 겁니다. 자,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자, 확인되었습니다. 멘트가 나오면, 자, 주차 브레이크를 올리고 하나 둘 셋 하고 내려버리세요. 그리고 다시 전진기어를 넣고 앞으로 나가서 여기 경계석이 또 문고리 맞출 겁니다. 자, 문고리 잠금 장치를, 자, 여기서 뭐 체형에 따라서 조금 앞으로 뒤로 등등등, 자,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차 폭이 170 전후 되고요. 도로는 이 직각주차 폭은 3.5m 그리고 3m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오차는 어느 정도 넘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불합격이 된 경우에, 실격이나 불합격이 된 경우에 그 이유일 수도 있지만 다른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예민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아무튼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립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하다가 이제 오른쪽 뒷바퀴가 선에 닿거나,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닿거나 또는 여기 닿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불합격 되시면 이제 이 부분을 되게 신경 쓰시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이 그 당시에 차 위치나 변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식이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다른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자, 똑바로 되면 한 바퀴 반을 풀고 마지막에도 자, 자신이 있으시면 그냥 우회전 하듯이 나가도 되고요. 자, 아니면 똑같이 여기서 문고리 부분을 경계석이나 경계석 조금 전에 맞추시고, 이거는 왜 차이가 있을 수 있냐면 이 시험 장소에 따라서 이 도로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도로폭이. 그래서 만약에 저희 연습장 오시는 분은 항상 시험 장소를 다 확인하고 100% 확인합니다. 학원이든 시험장이든 그 시험장에 맞게 교육을 다 해드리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자, 우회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직각 주차는 여러 가지 공식이 있고, 그리고 각각 공식 중에 한 가지만 확실히 익히셔가지고 시험을 보시면 문제가 없는데요. 공식은 이해했지만 아직 몸에 익지 않아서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핸들감이 안 좋으신 분들은 직각 주차를 100% 적용해서 공식을 적용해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직각 주차 하시기 전에 핸들감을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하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됩니다. 자.